토트넘의 상승세는 멈출 기세를 모른다. 그리고 이러한 상승세의 원인에는 바로 캡틴 손흥민의 존재가 있다. 손흥민은 현재 3경기째 공격 포인트가 없다. 물론 이번 본머스전에서도 골과 어시스트를 기록하지 못했다. 그러나 손흥민의 평점은 떨어질 생각이 없고 그 누구도 손흥민을 비난하지 않는다. 손흥민의 경기 영향력은 기록과 숫자만으로 평가할 수 없다. 최근 토트넘의 모든 골 찬스는 손흥민의 발끝에서 시작되고 있다. 토트넘이 맨유전에 이어 본머스전에서마저 승리하며 2연승을 거두었습니다. 개막전 브렌트포드와 비길 때까지만 하여도 불안불안했던 토트넘이지만 맨유전을 기점으로 토트넘의 기세는 완전히 물이 올랐는데요. 특히 캡틴 손흥민의 뛰어난 리더십 아래 팀은 하나로 결속되었고 과거 콘테와 무리뉴 시절의 수비적인 전술을 벗어나 포스테코글루 감독의 공격적인 축구를 몸에 익힌 토트넘 선수단은 거의 맨유를 상대로 반코트 경기를 펼치며 근 몇 년간 최고의 경기력을 보여줬습니다. 특히 손흥민이 골잡이에서 플레이메이커로 진화를 이루어낸 것이 포스테코글루 체제의 토트넘이 연승가도를 달리는 이유인데요. 해리케인은 골은 물론이고 패서로서의 능력도 가지고 있는 스트라이커였고 토트넘 시절에는 거의 중앙 미드필더처럼 움직임을 가져가며 볼 배급 역할을 맡기도 했습니다. 손흥민도 케인이 찔러 넣어주는 완벽한 타이밍에 패스에 수많은 도움을 받았었는데요. 그러나 케인이 뮌헨으로 이적해버리자 토트넘은 구심점이 사라져버렸고 그 누구를 영입한들 케인 정도의 영향력을 행사할 수 있는 선수를 찾을 수가 없었습니다. 하지만 이 위기의 순간에 손흥민은 다시 한번 플레이 스타일을 변화시키기 시작했고 손흥민의 플레이메이커 변신은 케인의 공백을 완전히 메꿔버렸는데요. 오히려 팬들과 전문가들은 케인이 있던 시절보다 현재 손흥민이 측면에서 영향력을 행사하는 현재의 전술이 더 낫다는 반응이고 몇몇 선수에게만 의존하게 만들던 케인의 존재가 사라짐으로써 오히려 토트넘은 더욱 팀적으로 발전했다는 평가를 내리고 있습니다. 맨유전 손흥민의 측면 프리 롤 전술이 대박을 치며 완벽한 승리를 거두자 일각에서는 이번 승리가 그저 행운일 수도 있다며 흥분을 자제했지만 이번 본머스전으로 손흥민의 폼이 단순 일시적인 현상이 아니라는 것이 증명되었는데요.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공격적인 4-2-3-1 전술을 꺼내들었고 비카리오가 골키퍼 장갑을 꼈으며 포백은 페드로 포로와 로메로, 반더벤과 우도지가 출격했습니다. 중원은 파페사르와 비수마, 메디슨이 합을 맞추었고 최전방 공격진에는 히샬리송과 쿨루셉스키 그리고 손흥민이 명단에 올랐습니다. 이번 경기는 원정팀인 토트넘에게 있어 그리 좋지는 않은 여건이었습니다. 토트넘의 원정 경기 성적은 굉장히 초라한 편이고 무엇보다 오늘 경기에서 엄청난 폭우가 쏟아져 내렸기 때문에 볼 컨트롤에 있어 양팀 선수들 모두 꽤나 애를 먹었는데요. 그러나 이 거친 환경 속에서도 안정적으로 볼을 키핑해내는 선수가 몇 있었습니다. 바로 손흥민과 메디슨이었는데요. 토트넘의 모든 공격은 메디슨이 있는 중원을 거쳐 왼쪽 측면의 손흥민에게 향할 때가 많았고 메디슨이 전진 드리블로 상대의 압박 사이를 뚫고 들어가 측면으로 공을 건네주면 손흥민은 안정적인 볼키핑을 이용해 하프스페이스와 측면으로 돌아 뛰어 들어가는 선수에게 키 패스를 찔러 넣어줬습니다. 결국 맨유전에서 통했던 손흥민의 측면 playmaking 전술이 이번 본머스전에서도 효과를 발휘한 것인데요. 손흥민과 메디슨의 꾸준한 경기력은 매 경기 토트넘이 손쉽게 볼을 점유할 수 있도록 도와줬고 이번 본머스전 첫 번째 골을 터뜨린 것도 바로 메디슨이었습니다. 중앙에서 패스를 받은 비수마가 완벽한 턴으로 압박을 벗겨냈고 맨유전 결승골의 주인인 파페 사르가 패스를 이어받아 전방으로 달려들어가는 메디슨을 바라봤는데요. 완벽한 침투에 완벽한 스루패스가 들어가자 메디슨은 골대 구석을 정확히 노려 골을 성공시켰고 토트넘의 아름다운 팀플레이가 터지기까지 고작 16분밖에 걸리지 않았습니다. 메디슨은 최근 발목 부상을 당해 이번 경기 출전이 어려울 것이라는 전망이었으나 선수의 강한 출전 의지로 경기에 나올 수 있었고 온전치 않은 상태에서 선제골까지 터뜨렸는데요. 신입생 메디슨이 이번 시즌 최고의 활약을 펼치고 있는 것에 반해 히샬리송은 아직까지도 토트넘 팬들에게 있어 아픈 손가락이었습니다. 토트넘에서 2년차에 접어들고 있는 히샬리송이지만 아직도 토트넘에서 고작 3골밖에 기록하지 못했고 심지어 프리미어리그로 좁힌다면 히샬리송의 리그 골 기록은 고작 한 골에 불과합니다. 그러나 저조한 득점 기록보다도 더욱 심각한 것은 바로 경기력인데요. 히샬리송은 애초에 케인이 부상으로 이탈할 때를 대비해 데려온 선수고 이제는 아예 케인이 뮌헨으로 떠나버렸기에 히샬리송은 팀에서 더 많은 역할을 맡아줘야 했습니다. 하지만 손흥민이 메디슨이 공격을 이끌고 비록 저번 시즌만큼은 아니지만 여전히 1인분은 해주는 쿨루셉스키에 비해 히샬리송의 존재는 팀에게 있어 민폐덩어리나 다름이 없는데요. 오늘 경기도 전반전 토트넘의 멋진 카운터 어택이 성공했고 메디슨이 히샬리송에게 완벽한 기회를 만들어줬지만 사실상 한 골을 떠먹여준 것이나 다름없었던 이 기회를 날려버리고 말았습니다. 오늘 스코어 이상으로 토트넘은 많은 찬스를 잡았지만 히샬리송은 팀에 아무런 도움을 주지 못하며 오히려 동료들을 방해하기 일쑤였는데요. 결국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한 골 리드 상황에서 후반 60분이 지나기 전에 빠르게 결단을 내렸고 히샬리송은 고개를 푹 숙인 채 호이비에르와 교체되고 말았습니다. 그리고 결국 히샬리송이 빠진 자리에 그대로 손흥민이 들어가며 오랜만에 다시 한번 손흥민 톱 전술을 구경할 수 있었는데요. 이미 이번 시즌 패스에 눈을 뜬 손흥민은 톱 자리에서도 그 영향력은 변함이 없었습니다. 특히 최근 토트넘의 톱은 예전과 같이 침투를 노리는 정통 스트라이커 역할이 아니라 한 칸 아래로 내려와 중원 싸움에 가담하는 제로톱 전술을 사용하기에 오히려 손흥민은 볼줄기에 가담해 왼쪽 오른쪽 가릴 것 없이 골고루 패스를 보급해줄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히샬리송이 빠지고 손흥민이 중앙으로 이동하자 결국 교체 4분 만에 추가골이 터지고 말았습니다. 측면의 우도기가 중앙에 있는 손흥민에게 패스를 건넨 뒤 손흥민은 이 공을 절묘하게 원터치 패스로 다시 우도기에게 연결시켜줬는데요. 측면에서 활짝 열린 공간을 맞이한 우도기는 그대로 뛰어 들어오는 쿨루셉스키를 향해 크로스를 올렸고 쿨루셉스키는 추가골을 성공시키며 사실상 이 경기에 쐐기를 박았습니다. 이 추가골을 만든 건 사실상 손흥민의 기점 패스 덕분이었는데요. 손흥민에게 공이 오자마자 본머스 선수들은 주위를 둘러싸으며 대비하려 했지만 손흥민은 기가 막힌 스킬로 이 공을 그대로 돌려놔 우도기의 프리 찬스를 만들어줬습니다. 비록 손흥민의 골도 어시스트로도 기록되지 않았지만 이 장면만 보더라도 최근 손흥민의 활약상은 단순 공격 포인트로 설명할 수 없다는 말이 충분히 이해가 되는데요. 토트넘이 한 골을 더 벌리자 그 후 경기는 사실상 일사천리와 다름이 없었고 토트넘은 끝까지 집중력을 유지하며 무실점 경기로 완승을 거두었습니다. BBC 스포츠는 손흥민에게 7.49라는 양팀 통틀어 두 번째로 높은 평점을 부여했고 이제 앞으로 토트넘은 해리 케인의 시대가 아닌 손흥민의 시대라는 말까지 덧붙였습니다. 케인이 떠난 후 토트넘에 대해 우려 섞인 시선이 공존했지만 결국 토트넘은 손흥민과 메디슨을 중심으로 2연승에 성공했다. 이날 결승골을 넣은 건 제임스 메디슨의 몫이었지만 중요한 승부처에서 항상 토트넘의 공격을 이끈 건 손흥민이었다. 어시스트도 중요하지만 기점 패스를 넣어주는 선수는 더욱 중요하다. 축구에서 공격 포인트는 큰 의미가 없다. 경기력이 동반되지 않는 골기록은 결국 나중 가서는 그 실체를 드러내게 된다. 그러나 손흥민은 항상 경기장에서 강렬한 아우라를 내뿜는 선수이다. 토트넘의 공격은 항상 손흥민의 발끝에서 시작된다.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해리케인이 빠진 토트넘을 손흥민과 메디슨을 중심으로 새로 개편시켰다. 케인이 빠진 토트넘은 오히려 더욱 확실한 팀 컨셉이 보인다. 강력한 압박과 빠른 공수 전환이다. 여기에 젊은 선수들의 왕성한 활동량과 체력이 뒷받침되고 있다. 손흥민 시대에서 이 시스템은 굉장히 매력적이다. 180도 달라진 토트넘의 공격 축구가 앞으로도 기대되는 바이다. 현재 토트넘의 기세는 멈출 줄을 모르는데요. 심지어 시즌 초반 최대 강적인 맨유를 미리 꺾어 놓은 상황이라 앞으로 토트넘의 경기 일정은 꽤나 편한 편이고 다음 상대는 리그컵에서 풀럼을 상대하게 됩니다. 과연 새 시대를 열은 손흥민의 토트넘이 몇 천승을 질주할 수 있을지 기대되는데요. 계속해서 이 기세가 쭉 이어지기를 바라며 이번 소식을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풋볼랭킹이었습니다.